창세기 이십구 장에서 삼십일 장이 아람에서 야곱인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은 이제 떠나는 야곱의 핵심 부분이에요. 여기에는 이 이야기의 모든 캐릭터의 인물들의 내면이 드러납니다. 일 절에서 아들들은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아 챙겼다 뭐 이래요. 그러니까 라반은 또 이 절에 라반의 안색이 전과 같이 아니하더라 이렇게 나오고, 삼 절에는 하나님이 내 조상의 땅 내 족속에게로 돌아가라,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. 내와 너와 함께 있다는 것은 뭐 당연한 약속이지만 이 말은 이 떠남은 도전이에요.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고는 이루어지지도 않고 열매 맺을 수 없는 것이다 하는 것이 들어있어요. 그 다음에 야곱의 또 내면도 나타납니다. 오 절에서는 그 라반의 안색이 변했는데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다. 칠 절에서 내가 힘을 다 섬겼는데 품삯을 열 번이나 바꿨, 너희 아버지가 바꿨다 그 말을 하면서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다. 구 절에서는 점박이 아롱다롱한 거, 어, 얼룩진 것, 이것이 다 이제 야곱의 것이 되었죠. 그것을 하나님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다. 이렇게 해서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나오고요. 하나님의 사자가 중간에 나타납니다. 꿈에. 그래서 양떼를 탄 숫양은, 양떼를 탄 숫양이라는 말은 교미하는 자세를 말하는 거예요. 그 아코드, 나코드, 바로드 이 단어 플레이 다 보셨죠? 예, 얼룩진 것, 점박이, 아롱진 것. 예, 그래서 여기에는 이 얘기하는 사람의 유머가 나타나는 거예요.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자기의 사람을 이렇게 지켜주신다 하는 것을 아코드, 나코드, 바로. 그래서 라반이 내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느라. 이게 이, 이때 듣는 이들은 호랑이 굴 속에서도 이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해 주시는 이 이야기에서 어, 신명이 나고 박수가 터지고 이러는 것이죠. 그 다음에 그 하나님, 이 아코드 나코드 바로드의 하나님이 십삼 절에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내 출생지로 돌아가라. 다시 말해서 나는 약속을 이루고 있다 하는 것을 하나님은 강조하시죠. 그리고 라헬과 레아 딸들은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의 돈을 다 먹어버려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우리 자식의 것을 우리에게 돌려주셨다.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라. 이 라헬과 레아는 이 이스라엘의 어미가 될 수 있는 고백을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람은 핍박하고 하나, 그러나 이 가족은 하나님의 주관하심을 믿고 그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고 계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이곳에서 중심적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.